팔자 되감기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셨죠, 여러분? 여러분 팔자 하실 줄 아시죠? 자, 보셨죠? 여기 팔자 매듭을 했죠, 여러분? 팔자 되감기 매듭은 여러분이 이 줄을 똑같이 따라 들어갔다가 따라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나온 줄을 따라 들어갑니다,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줄을 똑같이 따라 들어갑니다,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팔자 되감기 매듭. 천천히 팔자 되감기 매듭은 여러분, 팔자 매듭을 하신 후, 외줄 팔자 매듭을 하신 후 이 줄이 나온 부분을 똑같이 따라 들어가서 다시 돌아 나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돌아 들어가시면 됩니다. 보셨죠, 여러분? 똑같이 똑같이 돕니다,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돌아 나가는 겁니다. 항상 줄이 끝나는 부분에 최소한 여유가 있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미니멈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기본으로 남겨줍니다, 여러분. 줄을. 팔자 되감기 매듭.
안녕하세요.
다음은 여러분 누드 플라라는 누드 플라라는 매듭이 있는데 잘 보십시오, 여러분. 우선 한쪽 부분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잡아줍니다, 여러분. 그 다음 이 줄이 위로 올라와서 위로 올라와서 이 원 안으로 들어와서 이 밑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밑으로. 보셨죠? 이렇게 밑으로.
밑으로, 다음에 이 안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러면 nœud plat라는 매듭이 생기는데, 이 매듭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백이십오 킬로그램의 충격을 받으면 이게 이제 풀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풀리게. 그러니까 이 매듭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안전매듭, 이중 옥매듭을 해주시거나 이렇게 이렇게 이중 옥매듭을 이중 옥매듭을 해주시거나 줄이 끝나는 부분에 줄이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이중 옥매듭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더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줄과 줄을 연결할 때는 제가 권유하고 싶은 매듭은 double pêcheur, 나비 매듭, 아니면 팔자, 팔자 되감기 매듭, 그것을 권유하고 싶습니다. 이 nœud plat 이 매듭은 줄과 줄끼리 연결할 때는 저 여러분이 작업하실 때는 이 매듭을 웬만하면 피하시고요, 여러분. 뭐 장비나 이런 걸 올릴 때 아니면 캠핑, 캠핑 갔을 때 이 매듭은 사용해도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시작하세요.
아, 다음은 빠삐용 매듭, 나비 매듭을 이용해서 줄과 줄끼리 연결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선 줄이 끝나는 부분 삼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 옥매듭을 해줍니다. 옥매듭. 보셨죠, 여러분? 그 다음에 빠삐용 매듭 하실 줄 아시죠, 여러분? 천천히 한번 반 돌리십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해서 밑으로 보이죠, 여러분? 이 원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 끝부분이. 보셨죠, 여러분? 빠삐용 매듭, 나비 매듭. 이 조금 아까 double pêcheur와 나비 매듭의 차이점은, 이 나비 매듭을 하면 여러분 난간에 이렇게 줄이 걸렸을 때 나비 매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는데,
예, 됐어요.
야, 오늘은 줄과 줄끼리 연결할 수 있는 매듭, 그것을 몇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더블 페시어르 매듭. 우선 줄을 나란히 놓고요. 줄 위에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부분을 잡고서 이 줄을 감아줍니다. 두 번 위로. 여기서 이때 이렇게 밑으로 넣었죠, 여러분. 위로 한 바퀴 더 돌립니다. 위로 한 바퀴. 보이시죠, 여러분? 이 다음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 안으로 줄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 줄을 잡고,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 위로 한번. 여기서 줄이 위 이쪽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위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두 번 올라왔죠, 여러분. 그리고 이 원 이쪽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서 여러분 줄 끝부분을 이렇게 당겨 주시면 보이시죠, 여러분? 더블 페시어르 매듭. 자, 더블 페시어르 매듭. 줄과 줄끼리 연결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매듭입니다, 여러분. 이건 왜 안 돼? 됐어요, 근데?
예.
네, 만약에 더블 페시어르 매듭으로 줄을 연결했을 시에는 여러분, 줄이 이렇게 걸렸다가 이렇게 난간에 걸렸다가 갑자기 이게 튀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튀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걸렸다가. 그럼 여러분이 줄이 이렇게 여유가 있다가 이렇게 갑자기 튀어버리면 여러분이 좀 다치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줄을 연결할 때는 이 더블 페시어 매듭보다는 나비 매듭을 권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에게 티스트랑 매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티스트랑 매듭은 줄과 줄끼리 연결할 때도 쓰고 줄과 이 테이프 sling을 연결할 때도 씁니다, 여러분. 줄과 우선 줄과 줄끼리 연결할 때 이 누드 투스트랑 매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줄과 줄 끝부분을 잡고서 줄을 이렇게 겹쳐줍니다, 여러분. 한쪽 줄을. 보이시죠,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요 뒤에 다른 쪽 줄, 줄 끝부분이 이 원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들어왔죠, 여러분? 이렇게 원 안으로 들어왔죠, 여러분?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으셨죠, 여러분? 이 줄이 요 원 안으로 들어온 줄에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한 번, 두 번. 이게 여러분 줄과 줄끼리 연결하는 매듭, T-strang, T-strang 매듭입니다, 여러분. 보이셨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줄이 들어왔죠, 여러분? 밑에서 이 부분에 손가락을 낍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이셨죠? 이렇게 손을 낍니다. 그 이 안으로 한 번, 두 번. 이때 이 줄이 끝나는 부분은 여유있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를 남겨둡니다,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T-strang 매듭. 이제는 테이프 슬링에 묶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테이프 슬링 보이시죠, 여러분? 줄을, 줄이 요 밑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들어왔죠, 이 밑으로? 보이시죠, 여러분? 이 줄에 이 부분을 잡고, 여러분, 보이시죠, 여러분? 줄이 보이시죠? 이렇게 이 안으로 한 번, 두 번, 두 번 들어왔죠, 여러분? 보이시죠, 여러분? 테이프 슬링에 묶는 겁니다, 여러분. T-strang 매듭.